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한양대병원 소아청소년과 나재윤 교수입니다. 제 옆에는 응급실 담당하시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김진수 교수님 나와 계십니다. 안녕하세요, 교수님.
네.
오랜만에 인사드립니다. 요즘 참 보기 힘들다는, 그것도 응급실 진료를 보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로 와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간단한 본인 소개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소아응급의학과 김진수 교수입니다. 타 병원에서 소아청소년과 교수로서 소아감염 환자와 소아응급 환자를 진료보다가 올해 이렇게 모교인 한양대학교 병원으로 다시 오게 되었습니다.
저희 한양대병원에서는 삼월부터 소아청소년과 환자를 위한 응급실 진료를 시작하여서 저를 포함한 김진수 교수님과 응급의학과 그리고 소아청소년과 교수들이 온 힘을 다해 다시 소아 환자를 진료하게 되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김진수 교수님과 함께 아이들 엄마 아빠에게 도움이 될 만한 소아 응급실 진료에 대한 큐 앤 에이 시간을 가지려 합니다. 먼저 교수님, 저희 애들도 가끔 열이 나는데 혹시 우리 애가 열이 난다, 무조건 병원에 와야 되는 걸까요?
열은 질병 자체이기보다는 하나의 증상입니다. 열이 있는 이유로 열감기를 먼저 생각할 수 있지만 어, 그렇지 않은 경우도 있습니다. 열이 얼마나 높이 나는가 보다는 열이 얼마나 오래 나는가가 더 중요합니다. 하루 이틀 열이 나면 어, 좀 지켜봐도 되지만 열이 삼 일 이상 지속되면 소아청소년과 병원을 방문하셔야 합니다. 그러면 열이 있을 때 응급실로 빨리 가야 하는 경우가 언제일까요? 첫 번째로는 열이 있으면서 경기, 그리고 두 번째는 어, 열이 있으면서 어, 먹고 자고 싸고 움직임 등의 정신 상태가 안 좋은 경우입니다. 애가 열이 나면서 보채거나 처지거나 하면 응급질환일 수 있으므로 밤이나 휴일에 지켜보지 마시고 응급실로 오셔야 합니다. 세 번째로는 나이가 삼 개월 미만인 경우입니다. 삼 개월 미만 애가 열이 나는 경우 요로감염, 혈액감염, 뇌수막염 같은 세균성 감염 가능성이 다른 연령보다 더 높기 때문에 열이 하루만 있어도 병원에 오셔야 합니다.
열나면서 컨디션이 좋지 않거나 경기를 하는 경우 삼 개월 미만의 어린 영아들이 열이 날 경우에는 빨리 응급실로 와야 되는 거네요. 그럼 혹시 잘 놀던 아이가 갑자기 막 토하거나 설사를 하면 어떻게 해야 할지 굉장히 막막해지는데 그럴 땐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아이가 갑자기 구토하거나 설사를 하면 급성 위장염 경우가 많습니다. 이런 환아들에서 가장 중요하게 해야 할 게 탈수입니다. 탈수 증상으로는 체중 감소, 피부 탄력 감소, 마른 입, 소변량의 감소, 의식 이상 등을 들 수 있습니다. 이런 증상이 보이면 빠르게 응급실로 가셔야 합니다. 구토가 없고 설사만 하면서 탈수가 없는 경우에는 집에서 먹던 식이를 유지하면서 동네 병원에 방문하셔도 되지만, 탈수가 지금은 안 보여도 계속 구토하면 먹지를 못하니 금방 탈수에 빠질 수 있으므로 병원을 일찍 가셔야 합니다. 또한 심한 복통이 동반되거나 혈변이 보이면 검사와 치료가 긴급으로 필요할 수 있으므로 이런 경우도 오셔야 합니다.
형제들끼리 싸우거나 다치거나 하다가 해서 머리를 부딪혀서 오는 경우도 응급실 진료를 하다 보면 꽤 많이 볼 수 있는 경우인데요. 그럴 땐 반드시 응급실로 와야 하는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의식 소실, 구토, 보챔 등의 증상이 전혀 없고 머리에도 상처가 전혀 없으며 일 미터 미만의 높이에서 떨어진 경우이면서 평소랑 다름없는 행동을 보이는 경우는 머릿속 출혈이나 머리뼈 골절이 있을 가능성이 굉장히 낮기 때문에 의료진이 판단하는 것이 안전하므로 가까운 병원에서 진찰을 보는 것이 좋습니다. 응급실로 바로 오셔야 하는 경우는 높이 일 미터 이상이거나 어, 이마를 제외한 부위의 두피혈종, 바닥이 딱딱한 단단한 경우, 목격하지 않은 경우, 삼 회 이상의 구토, 의식 소실, 평소의 행동이 다를 때입니다.
네, 가능성은 낮더라도 꼭 진찰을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럼 다음으로 피부 이곳저곳에 빨갛게 발진이 올라오면 어떻게 하는 게 좋을까요?
발진이 생긴 경우에는 대부분 동네 소아청소년과로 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응급실로 와야 하는 발진으로는 두드러기가 있습니다. 두드러기는 뭘 먹거나 어떤 원인에서 갑자기 생기는 경우가 많은데, 급하게 응급실로 와야 하는 경우는 단순히 두드러기만 있는 게 아니라 얼굴, 팔, 다리가 붓거나 기침, 구토, 복통이 동반되는 경우입니다. 이런 증상들이 있으면 호흡곤란, 의식 소실을 보이는 아나필락시스로 진행될 수 있으므로 응급실로 오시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아직 붓지는 않았어도 갑작스럽게 두드러기가 생기면서 점차 심해지면 이때도 오시는 게 좋습니다.
어디가 붓거나 점점 심해지거나 다른 동반 증상이 있으면 그냥 응급실로 데리고 오셔야 하는 게 중요하겠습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이 요즘 감기 때문에 난리라는데 아이가 기침을 많이 한다, 기침을 하면 무조건 응급실로 와야 되는 걸까요?
그렇지는 않습니다. 기침을 일으키는 질환은 여러 가지가 있는데 대부분은 소아청소년과 병원에서 치료받으시면 됩니다. 하지만 기침에도 응급질환을 어, 나타내는 경우가 있습니다. 숨 쉬는 게 힘들거나 평소보다 호흡이 빠른 경우에는 후두가 좁아진 후두염, 기관지가 좁아진 모세기관지염, 천식 같은 질환일 수 있으므로 이런 경우는 치료를 빨리 해줘야 악화를 막을 수 있습니다. 아, 이번에는 제가 질문을 좀 드리겠습니다. 아이들이 이따금 어, 가슴이 아프다고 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럴 때 꼭 병원에 가야 하나요?
가슴이 아픈, 즉 흉통의 원인은 연령대별로 굉장히 다양합니다. 보통 어른들이 가슴이 아프다라고 하면 무조건 심근경색, 뭐 협심증 같은 심장병이 걱정돼서 바로 응급실로 가야 한다고 하잖아요. 하지만 그 소아청소년, 특히 그 초등학교 저학년 아이들이 가슴이 아프다라고 하는 경우엔 심장이 원인일 가능성 자체는 떨어집니다. 소위 말하는 성장통이나 이제 근골격계 통증이나 흉막염 경우가 많고, 초등학교 고학년이 되면서부터는 역류성 식도염과 같은 위장관 질환도 흉통의 원인이 되곤 합니다. 하지만 심장이 원인이 되는 경우도 약 오에서 십 퍼센트 정도입니다. 만약에 심장이 원인인데 적절한 시기에 치료를 받지 않는다라고 하면 매우 끔찍한 결과를 초래할 수 있습니다. 또한 부모님 모르게 친구들과 다투거나 형제끼리 싸우거나 해서 외상을 입은 경우도 있을 수 있고요. 그래서 저는 수초 이내의 짧은 통증이나 일상생활에 지장이 없는 약한 통증의 경우 천천히 동네 병원으로 가셔도 좋지만, 수분 이상 지속되는 통증이나 자다 깰 정도의 급격한 통증, 그리고 발열이나 두근거림이 동반되는 경우, 무엇보다 중요한 건 운동할 때, 운동할 때 흉통이 생기는 경우에는 반드시 응급실로 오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가슴이 아프다고 다 심장이 아픈 건 아니지만 반드시 감별을 해야겠네요. 혹시 아이가 갑자기 지쳐서 기운이 없다고 하면 어떻게 해야 하나요?
사실 이유 없이 애들이 지쳐하거나 처져하진 않을 겁니다. 처진다, 즉 의식이 저하되는 것은 매우 위험한 상황입니다. 아이들은 탈수가 빨리 진행될 수 있어서 저혈당이나 그 탈수 자체만으로도 처질 수 있고, 흔히들 생각하시는 몸이 경직된 채 부들부들 떨리는 그런 일반적인 형태가 아닌 경련일 수도 있고, 이물로 인해서 숨을 잘 못 쉬거나 급성 심근염이 와서 심장이 잘 뛰지 않아도 처질 수 있고요. 가장 중요한 거는 처지는 아이들은 바로 일일구에 연락해서 응급실로 오는 거입니다. 처지는 아이들은 절대적으로 원인을 파악하고 재빠르게 치료를 해야 됩니다. 저희 소아청소년과 교과서 첫 장에 이런 말 있잖아요. 소아는 작은 성인이 아니다. 생각보다 아이들은 빨리 나빠질 수 있습니다. 이런 아이들을 도와주기 위해서 우리가 힘들더라도 이렇게 응급실 진료를 이어가는 거고요. 자, 오늘은 소아청소년의 응급상황 몇 가지에 대해서 우리 김진수 교수님과 이야기를 나눠보았습니다. 제가 초보 엄마 아빠들한테 꼭 당부드리고 싶은 세 가지가 있어요. 오늘 저희 얘기 다 잊어버리더라도 잘 먹고 잘 놀고 잘 싸는 거. 이 먹는 거는 물이든 밥이든 다 포함되는 얘기고요. 잘 놀지 못하고 늘어지는 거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굉장히 위험한 사인입니다. 평소 잘 싸던 아이가 응가든 쉬하든 잘 싸지 못한다면 뭔가 이상한 거고요. 요 세 가지를 중점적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혹시 교수님께서는 마지막으로 부모님들께 당부하고 싶은 사항이 있으신가요?
지금까지 당장 움직여야 하는 긴급한 상황에 대해서 알려드렸지만 이것만큼 중요한 것은 내 아이를 가장 잘 알고 있는 엄마의 긴급 신호입니다. 아이들은 개별적인 특성이 어른보다 더 크기 때문에 평소와 매우 다른 모습을 보인다면 어머니와 아버지께서 판단하셔서 응급실로 데리고 오시고, 여기서 중요한 것은 경증임에도 오게 된 이유와 평소에 내 아이에 대해 의료진께 잘 설명해 주시는 것입니다.
네, 엄마 아빠들이 궁금한 게 정말 많으실 텐데 혹시 더 궁금하거나 걱정되는 점이 있으면 언제든 저희 응급실 그리고 소아청소년과 진료를 보러 와주시면 됩니다. 아, 교수님, 저희 혹시 병원 응급실, 소아 응급실 진료 시간은 어떻게 되나요?
현재 일요일을 제외한 월요일부터 토요일 밤 열 시까지 소아청소년과 전문의의 응급실 진료가 가능합니다. 아이가 아프면 주저없이 저희 한양대학교병원 응급실로 와주세요. 감사합니다.